얘는 오래 걸려. 잡수세요. 아가씨. 응. 귀여워. 배고팠지 너?
엄청 고팠어.
어제도 안 먹고. 어제 먹었나? 어제 안 줬지 내가?
어제 안 먹었지. 창가에서 계속 쩝쩝대면서 힘들어가지고.
그러니까 왜 안 먹는 거야 웜을 아가야. 맨날 이유식만 먹으려고 하면 어떡해. 응? 스스로 사냥을 해서 먹어야지. 자연에서 어떻게 살라 그래? 응? 꼭꼭 씹어. 또 벌써 반밖에 안 먹었어잉? 이거 다 먹어야 놀 수 있어? 알았지?
지철이라고 또 물령이 움직이네.
물령이 나왔어? 나도 주나 하고?
제 몸이 얼었을 텐데.
좀 안아줘야지.
일단 밥 주고 넣어놓으려고 지금.
응, 좀 넣어놔야지. 너무 오래 있으면 추워서 안 돼. 조금 남았어. 이거 다 먹어야 놀 수 있어, 막내. 알았지? 또 다 안 먹으면 집에 들어가는 거야. 못 놀아. 안 돼. 아직 아니야. <laughs> 이제 뒤로 가냐?
다 먹었어? 좀만 더.
조금 남았어.
네. 응.
이거 먹어야 놀 수 있어요. 다 먹었어. 이게 마지막이야, 아가야. 또. 이게 마지막. 참새, 짹짹, 빨리 먹어. 이게 마지막이야. 빨리. 아, 이쁘다. 알았어. 닦아줄게, 닦아줄게. 쩝쩝해. 한번 쩝쩝해봐. 이쁘니, 안녕. 바이바이. 다 먹었어요.